자, 이번에 보여드릴 거는 비바 이 인치, 삼 인치 집중형, 집중형 타입의 방습, 방습, 방수형이란 말이죠. 자, 볼게요. 비슷하게 생겼는데 아까 보여드렸던 거랑, 자, 한번 아까 보여드렸던 거랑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. 사이즈 똑같아요. 그냥 요 그 광원부 요게, 이거는 이제 씨오비, 요거는 확산형 느낌, 요 차이가 있다는 거. 그리고 삼 인치도 보여드릴게요. 삼 인치도 마찬가지. 자, 그렇죠. 뭐 똑같네요. 사이즈 따로 측정 안 할게요. 사이즈는 똑같은 걸로 알고 있고, 요거는 치울게요. 아까 영상 찍었으니까. 어, 자, 이제 요거, 오, 이쁘다. 이쁘네요. 요거 전원 꽂고 한번 해볼까요? 자, 보자. 인치, 삼 인치. 아, 힘들어요. 저 지금 퇴근하고 싶어요. 토요일인데 시간 몇 시고? 아홉 시 다 돼가던, 보자, 맞나? 아, 여덟 시 반이네. 배도 고프고. 자, 이제 전원 꽂고 한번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전원 한번 켜볼게요. 아, 아, 자, 전구색 밝기를 낮게 했어요. 어, 하여튼 뭐 전형적인 씨오비처럼 생겼는데 뭔가 튼튼하게 믿음이 가는 그런 느낌. 방수, 방습, 그래서 그런가 그런 느낌이에요. 자, 빛을 잘 보이게 해서, 자, 요렇게 세워놓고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밝기, 전구색, 주광색. 자, 전구색이죠. 색온도 조절 잘 된다 그거죠. 그리고 밝기 조절. 자, 주광색에서 밝기 조절 해볼게요. 그리고 주백색에서 밝기 조절. 자, 그리고 지금은 사천 케이 정도. 자, 이렇게 가능하고, 그리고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요렇게 하고 서로 마주보게 이 인치, 삼 인치.
자, 좋죠. 그리고 온오프, 부드럽게 페이드인 페이드아웃. 자, 그리고 개별로 제어하는 모습도 보여드릴게요. 자, 램프 일, 이 인치. 자, 밝기 조절도 잘 되고 색온도 조절도 잘 되고 온오프. 참 요새 다양한 다운라이트가 출시돼서 좋은 것 같아요. 자, 램프 이 번. 예전엔 그 방수형 다운라이트 그런 거 찾으시면 없다고 했는데, 휴젠트 같은 걸로 잘 말려서 쓰시라 했는데 이제 당당하게 이거 있다고 말씀드려도 되겠네요. 아이고, 온오프. 어, 확산형이든 COB 집중형이든 이 방수, 방습, 욕실, 샤워실 그런 쪽에 어, 원하시는 취향에 맞게 골라서 이제 선택하셔도 될 것 같아요. 자, 그럼 이제 촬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생하셨어요.